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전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한 시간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최고의 기쁨을 맞이하는 이 시간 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가 이 자리에 나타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는 많은 소리들이 들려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세상에서 들려오는 모든 소리는 우리를 낙심시키고 절망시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말씀인 줄로 믿사오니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을 변화시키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이 운행하시는 이 자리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주님이 친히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따라하십시다. 오직 예수님 감사하며 삽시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감사하며 삽시다. 네, 그렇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믿음과 감사함을 가지고 오늘 주님 앞에 나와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바울과 실라의 감사신앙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신앙의 행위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이 있다면 아마 그것은 감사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는 모든 것의 어머니다. 이 말씀은 아마도 감사 신앙을 갖고 있을 때 믿음도 생기고 그리고 소망도 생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감사 신앙이 모든 다른 신앙의 모습을 낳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주일이면 맥추감사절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6절에 하나님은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약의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지을 때 이모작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가을에 씨를 뿌려가지고 봄에 뿌리는 게 아니라 가을에 씨를 뿌려요. 그리고 겨울에 잘 키웁니다. 그리고 봄에 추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리 농사하고 비슷한 농사가 아마 가을과 겨울과 봄으로 이어지는 농사 같습니다. 그래서 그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거두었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를 지키는 것이 바로 칠칠절이고 맥추절입니다. 이 맥추감사절은 1년 중에 전반기에 주신 모든 은혜에 대해서 첫 열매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오늘 저는 본문 사도행전 16장을 통해서 바울과 실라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은 도대체 어떤 감사의 신앙을 갖고 살았는가, 이것을 우리가 같이 나누면서 여러분들과 저도 정말 진정한 신앙의 감사를 회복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인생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바울과 실라는 옥중에서도 감사했어요. 여러분, 이게 쉬운 거 아니겠죠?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 들어갔는데도 거기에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25절에 보니까 저희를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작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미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건은 무슨 사건이냐면 바울과 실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2차 전도 여행을 떠나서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면서 이제 기도 시간이 되어서 기도하는 곳으로 걸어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난 거예요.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여종이 이 여종이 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있는 귀신이 장난을 치는 거죠. 소리를 지르면서, 그러면서 주의 종인 바울과 실라를 괴롭게 만들어요. 그리고 복음 전파에 지장을 줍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될 것은 귀신에게 들려서 소리 지르고 떠들지 마시고 성령이 충만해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하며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귀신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뭐라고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 그 속에서 나와라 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즉시로 그 여종에게서 나오지요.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셔서 수많은 귀신 들린 자, 수많은 병든 자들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왜? 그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귀신과 질병의 모든 걸린 자들을 다 구원하시고 치유하시고 영혼 구원의 사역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음이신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이제 여종을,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고 난 다음에 문제가 일어났어요. 그게 뭐냐? 이 여종을 이용을 해서 점을 쳐서 돈을 벌던 그 주인이 하나 있었는데 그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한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아시겠지만 어떤 이권 문제와 그리고 이해관계로 모든 사람들이 서로 이용하고 이용당하고 싸우는 것이 세상입니다. 뭐 제 아무리 뭐 좋고 친하고 뭐 어쩌고 한 것 같아도 다 이해관계가 있고 다 뭐 이권관계가 적용되는 겁니다. 그러나 교회라고 하는 그리스도 예수를 중심으로 한 이 교회는, 그리고 성도는 그러한 모든 것을 떠나 순수한 사랑과 감사와 섬김을 가지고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건 뭐냐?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가 이제 졸지에 옥에 갇혔습니다. 채찍을 맞고 그리고 발에다가 착고를 채워서 쇠사슬에 묶여서 자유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들 속에는 그렇게 채찍에 맞고 발에 착고를 쇠사슬을 묶어서 자유함이 없는 몸 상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속에는 누가 계셨느냐? 복음이신 예수가 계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세상을 바라보는 신앙이 아니라 천국을 바라보는 신앙이었기에 옥중에서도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찬송했더라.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이게 인간적으로는 이게 도저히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어떻게 옥중에서 바울과 실라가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서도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복음, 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속에 계셨고, 그리고 그들의 신앙은 천국을 바라보는 신앙이었기 때문에 고난에 동참하는 신앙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옥중에서 드린 기도와 찬송은 고난 속에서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린 기도와 찬송인 겁니다. 여러분, 불평하는 사람 기도 안 하죠. 원망하는 사람이 무슨 찬송을 하겠어요? 감사가 있어야 기도와 찬송이 나오거든요.
로마서 5장 3절에 보니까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는 환난과 고난 중에도 주님 주시는 은혜로 감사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하나 아셔야 돼요. 가장 크고 가장 귀한 감사는 무엇일까? 그것은 고난 중에도 감사하는 신앙입니다. 감사가 무슨 순탄하거나 유익이 있거나 문제가 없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역경 중에도 실패와 환난이 왔을 그 중에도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요즘같이 어렵다고 하는 시대 속에서 사실은 감사를 갖고 신앙생활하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이런 어려움과 역경 중에도 감사하는 게 진정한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조건이 좋거나 나쁘거나 그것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또 남들과 비교해봐서 좋으면 감사하고 좋지 못하면 감사하지 않는 신앙이 아니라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할 줄 아는 절대 감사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과 저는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감사를 잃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는 아무런 잘못한 것이 없어요. 죄가 없었단 말이에요. 귀신 들린 사람 고쳐준 것밖에 없는데, 그런데 채찍에 맞아요. 그런데 쇠사슬에 매였어요. 그런데 견고한 감옥에 갇혔어요. 이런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와 찬송을 드릴 수 있었다. 이거는 놀라운 일입니다. 믿음의 세계 아니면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고난과 감사, 이 두 가지는 너무 대립되는 거 아닙니까? 고난은 고난이고 감사는 감사지 어떻게 고난 중에 감사하느냐 그런 얘기. 이 고난과 감사 이 두 가지는 세상적으로는 인간적으로는 조화를 이룰 수가 없는 일입니다. 단어예요. 그런데 이 고난과 감사가 예수 그리스도가 있을 때는 이게 조화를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기독교의 신앙의 최고의 아름다움은 뭐냐? 고난 중에도 감사할 때 최고의 아름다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 드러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소금 아시잖아요. 여러분들과 제가 음식을 만들어 먹는데 가장 인간에게 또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그런 조미료 중에 하나가 소금 아닙니까?
근데 이 소금이 무슨 역할을 합니까? 음식 맛을 내지요. 그리고 방부제 역할을 하죠. 썩지 않게. 그리고 의약품으로도 사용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뭐 아시겠지만 이 소금 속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소디움이라고 하는 요소가 있고 또 하나는 chloride라고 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근데 이 sodium과 chloride가 합쳐져서 소금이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sodium이라고 하는 요소와 chloride라고 하는 요소가 따로따로 있으면 이게 뭐가 되느냐? 무서운 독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sodium만 먹는다든가 아니면 chloride만 먹는다면 그거는 인간에게 있어서 치명적인 독이라는 겁니다. 이 두 원소가 하나로 합쳐질 때 아주 귀한 우리가 먹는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 하나, 우린 독이지요. 그런데 이 고난 중에도 감사가 합쳐지게 되어질 때 이 고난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귀중한 우리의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깨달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잖아요. 건강한 사람이 갑자기 큰 질병이 오면 지금까지 건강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비로소 그때야 깨닫습니다. 그리고 사업이 잘 되던 사람이 갑자기 큰 실패가 오면 지금까지 평탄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그때서야 비로소 깨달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깨닫는 것보다 그렇게 되기 전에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은 언제든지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고치시고 환경을 바꾸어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좋은 일이나 나쁜 일에도 감사를 하게 되어지면 좋은 일은 좋은 일대로 또한 나쁜 일은 나쁜 일대로 더 하나님의 은혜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은 감사의 신앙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그 모진 매를 맞고도 그 환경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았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감사로 기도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26절에 보니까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여러분, 옥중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기도와 찬송을 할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옥문이 다 열리고 발에 묶였던 쇠사슬이 다 벗어졌습니다. 이것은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순식간에, 오늘 이 시간에도 말씀 듣는 가운데서도 그 기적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당장 현실에서 당하는 그 어려운 일만 생각하고 실망하고 한탄하고 아파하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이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여러분, 가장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어떤 사건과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여러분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천국을 바라보는 신앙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순교적인 신앙으로, 절대 감사의 신앙으로, 감사함으로 모든 것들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와 축복을 베풀거든요. 그러므로 디모데전서 4장 4절 말씀처럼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것 자체부터 감사하기 시작하면, 내가 이 예배의 시간에 예배 드릴 수 있게 됐다는 그 자체를 감사하면 이 예배의 시간이 여러분에게 기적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탄이는 우리를 자꾸만 감옥에 가둬요. 염려의 감옥에, 의심의 감옥에, 고통과 병마의 감옥에, 그리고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의 감옥에 자꾸 우리를 가둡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감사하면 하나님은 그 큰 지진 같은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서 옥토를 흔들고 옥문을 열게 만드시고 쇠사슬을 벗겨주시는 기적을 일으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감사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변화와 기적을 가져다주는 명약인 것입니다. 역경도 극복하게 만드는 것이 감사고, 모든 고통을 사라지게 만드는 것도 감사요, 무서운 질병을 고쳐주는 것도 감사고, 사업의 실패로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것도 감사가 있어야 가능해집니다. 개인과 가정과 교회, 감사가 있을 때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가 그 감옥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옥문이 열렸습니다. 발의 쇠고랑이 풀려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전도가 되었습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국일보에서 언젠가 설문을 했는데 성인 25%가 다 불안 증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 한 4명 중 1명은 다 이 병에 걸렸다는 겁니다.
이게 증상이 뭐냐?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죠. 공포와 발작과 질병과 좌절감과 심한 우울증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특별히 또 어른들만 그러는 게 아니라 아이들까지도 성적을 비관을 하고 또 친구 관계 때문에 괴로워하다가 자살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인간은 무기력해집니다. 세상의 지식이, 세상의 물질이 그 어떤 것도 지켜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일에 감사할 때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할 때 우리를 넘어뜨리고 옥에 가두고 꼼짝 못하게 만드는, 그리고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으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권세가 다 흔들어지고 그리고 풀어지고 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그래서 이런 말씀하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감사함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할 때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전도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34절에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바울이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 옥문을 지키고 죄수를 지켜봤던 간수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간수장이 근무할 때에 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옥문이, 옥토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그리고 죄수들의 모든 쇠고랑이 다 풀어지니까, 아이고, 이제는 죄수들이 다 도망갔구나. 이제는 내가 책임을 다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을 다 물을 건데 어차피 그렇다면 나는 사형당할 거니까 에휴, 이럴 바에는 미리 죽자 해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가운데 자기 칼을 뽑아서 자기를 찔러 죽으려고 시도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면 믿음 없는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죽을 생각만 하더라고요. 왜? 그것밖에 없는 줄 알아요. 죽으면 끝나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들은 이래저래 죽을 생각만 해요. 그런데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떠냐? 아닙니다. 어떤 고통, 어떤 환난이 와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생각을 할 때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울이 이 자결하려고 하는 이 간수장을 보고 나타나서 뭐라고 하느냐 하면, 아, 그 칼로 당신을 왜 찌르려고 하느냐? 걱정하지 마라. 당신이 걱정하는 것처럼 우리가 도망치지 않았다. 여기 있다.
여러분, 전도가 뭐냐? 한마디로 죽은 자를 살리는 게 전도예요. 전도는 생명을 걸고 해야 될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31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럽니까? 이 간수장이 죄수인 사도 바울이 실라와 함께 도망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뭐라고 하느냐면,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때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네 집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간수의 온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전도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감사의 삶을 보여주며 복음을 전할 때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나를 살리고 감사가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의 삶의 모습은 전도의 아주 중요한 역할이 되죠. 전도의 세 가지 방법이 뭡니까? 첫째는 찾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랑과 섬김으로 예수를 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도의 아름다운 삶을 보여줌으로 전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전도가 어려워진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니까 교회와 성도의 삶이 불신자들을 감동 감화시키지 못했다는 거, 이게 가장 큰 이유예요. 두 번째는 기독교인들 자체가 복음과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영혼 구원을 방해하는 세상과 사단의 역사가 너무 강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는 주님이 소원하시는 것이고 기뻐하시는 것이며 교회의 본질이고 성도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어떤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감사의 신앙을 잃지 않아서 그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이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역사를 일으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 감옥을 지키는 그 로마의 간수장 얼마나 우락부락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때만 해도 강팍했겠죠, 마음이. 죄수들을 결박하고 죄수들을 때리고 지키던 이 간수장의 마음도 얼굴도 아마도 험악했을 거라고 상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의 감사의 신앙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그리고 바울이 전해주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의 소식을 들으면서 그 마음이 녹고 그 얼굴이 변하고 예수를 믿고 온 가족이 구원받음으로 오늘 믿음의 가정, 복된 가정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믿는 우리를 바라보고 예수 믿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살아야 됩니다.
잘 산다는 의미가 뭐 물질로만 잘 사는 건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늘 기쁘게 감사하면서 행복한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고난과 역경 중에도 감사함을 잃지 않고 있었던 바울과 실라처럼, 그리고 기도하고 찬송함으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체험했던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는 오늘 바울과 실라처럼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때문에 구원받는 자가 생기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묵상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뜻하지 않게 옥중에 갇혔습니다. 심한 채찍을 맞고 발에 쇠사슬을 묶여 자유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옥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며 찬송했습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했습니다. 고난 중에 감사하는 그들의 기도와 찬송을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역사하셨습니다. 옥토를 움직이시고 옥문을 여시고 착고를 푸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하면, 믿음으로 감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그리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또한 오늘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하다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나니까 그 역사를 바라보고 바울과 실라를 바라봤던 간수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 믿는 자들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잠깐 동안 우리 함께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합니다.